네.
굴곡과 신전이 안 되시고,
굴곡과 신전이 안 되고, 네.
네. 그 다음에 힌지는 되고, 회전은 외회전은 되는데 내회전에 제한이 있고,
힌지는 되고, 회외가 안 되고, 아, 잘 되고, 회내가 안 되고, 회외는 잘 되는데 회내가 안 돼.
이건 잘 되고 내가 안 되고 내회전.
그래서 얘가 뒤로 못 가는 게 얘 때문이 아니라 만약에 못 간다면 누구 때문이다? 손목 때문이라면 왼손 때문이다. 이렇게 들어오는 걸 만든다고 했을 때, 자 보세요. 얘를 닫으려고 하면 오른 팔꿈치만 이렇게 펴는 경우가 될 수 있어요. 얘를 구부린 상태에서 얘를 닫는 게 아예 이게 불가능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맞추려면 기본적으로 약간 오른손 자체를 조금 더 훅 그립으로 약간 이렇게 손바닥이 정면을 보는 형태의 그립으로 미리 잡고 들어오면 헤드를 닫으면서 몸을 열면서 치기 좋고, 몸을 굳이 열 게 아니고 좀 더 정면에서 치는 타이밍을 만드는 약간 타이거 우즈처럼 그렇게 치는 스타일이다 한다고 했을 때는 뭐 크게 별 문제 없이 타이밍을 만들 수 있을 거고, 하체가 선행하고 손도 약간 더 선행한 상태에서 왼쪽 손등이 평평해진 상태에서 임팩이 되기를 원합니다. 그래야지 사실은 공을 직접 먼저 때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공 앞땅을 칠 수 있는 형태가 될 수 있고, 로프트를 스트롱하게 만들어줘서 거리를 충분히 보낼 수 있고 백스핀 양을 너무 많이 만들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뭘 하고 있죠? 오른손에선 익스텐션을 하고 있고 왼손에서는 flexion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양이 부족한다고 했을 때는 둘 다 문제가 되거나, 아니면은 여기서의 문제가 있다라면 아, 이게 하체 기술에 문제가 없는데 이게 잘 안 되는 부분은 아, 손목 문제일 수 있구나. 그래서 우리는 손목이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많이 움직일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어야지 클럽을 자유자재로 움직이면서 내가 원하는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하고 그리고 원하는 스윙 플레인에 갖다 놓기가 수월합니다. 그걸 그립을 어떻게 잡느냐 아니면 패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보완이 가능하죠.